스마트엠과 함께하는 부산 제육 경주입니다. 이 결승전인데요. 지난해 차 우수급 결승전에서도 제가 단방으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이번 경주도 분위기가 별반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미혼팀과 대전권의 압승이다 라고 먼저 평가를 해볼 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미혼팀 주자 일 번 박찬수, 오 번 최근식 선수가 있고요. 대전권 선수 육 번 이동근, 이 번 강병철 선수가 있습니다. 이 네 선수가 앞뒤로 나란히 위치하는 줄서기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 오 번 최근식 선수가 먼저 선행 승부를 펼치면서 경기 흐름을 주도를 해 나가겠고요. 일 번 박찬 선수가 오 번 최근식 선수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추입한다면 우승 가능성이 높죠. 하지만은 육 번 이동근 선수는 앞선에서 주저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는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쏘아붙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습성을 잘 알고 있는 일 번 박찬수 선수는 어쩔 수 없이 재치기 정도는 다시 한번 나서야 하는 상황이 된다고 보여집니다. 따라서 오 번 최근 선수의 선행 승부에 일 번 박찬 선수가 재치기 승부를 펼친다면은 막판 육 번 이동근 선수의 추입도 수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따라서 두 선수 기량에서 앞서 있는 육 번 이동근, 일 번 박찬 선수 기본 전략권은 복승식이 되겠습니다만 쌍승식 공략도 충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육 번 이동근 선수의 추입 승부에 기대를 하는 쌍승식 육 일 경주권, 육 일 경주권을 주력 차권으로 권해드리고 싶고요. 아무래도 받쳐둔다면은 후미를 마크 노릴 수 있는 이 번 강병철 선수, 아주 마크력에서는 끈끈함을 보여주고 있고 연이틀 또 계력의 추입까지 선보였던 선수이기 때문에 믿음이 가고 있습니다. 더더구나 육 번 이동근 선수 후미를 단독으로 추주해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번 강병철 선수까지 한대 연결해 나가는 이번 경주는 삼쌍승 전략, 삼쌍승 전략 육일이 경주권으로 육일이 경주권으로 마무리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온라인 발매 스마트엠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